어, 컴퓨터응용가공 산업기사 모델링의 작업 도면 오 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도면이고요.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탠다드 아이, 어, 모델링에 들어가시고요. 스케치를 먼저 해야겠죠. 음, 바닥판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어, 박스를 그릴 때 매번 제가 아마 일 번을 이용해서 그렸어요. 네, 이번에 한 세 번째 중심에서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중심이 요 포인트겠죠. 수평으로 그리신 다음에 위로 올리시면 이렇게 중심점이 잡히니까 어, 저희가 치수 기입할 때 한 번 더 줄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전체 폭은 백삼십이고요. 이 폭은 지금 도면에서 어, 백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제 앞으로 이제 여기 안에다가 그려야 될 것들도 있죠. 네, 요 안에 그릴 건 측면도에 그릴 건데 여기 따지는 부분은 아직 모양이 없기 때문에요. 요 정도에서 마무리하고 추가적인 스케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어디다 그릴 거냐면요. 제트와이 평면에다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트와이 평면인데요. 자, 이 선이 이렇게 가 있죠. 이쪽으로 가다가 하나 선이 가고 두 개가 가 있고요. 이 선에서 호가 그려질 거예요. 그죠? 네. 높이가 또 주어져 있죠. 지금 도면에서 이 높이가 이렇게 어, 잠시만요. 선 그리기를 해서 높이가 이렇게 두 개, 하나, 두 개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얘는 어, 가운데 어, 정렬해 주는 게 좋으니까요. 어, 우리 이 선하고 그 다음에 요 가운데 쫙 찍어서요. 어, 이 원점하고 중심점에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또 마찬가지죠. 얘도 요 가운데 쭉 들이대 가지고요. 어, datum 좌표계의 중심점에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구속 조건에서 뭐가 돼 있냐면요. 이 선하고 자, 이렇게 찍히면요. 여러분 확대해서 하셔야 돼요. 요 선하고 이 선의 길이는 같죠? 길이는 같다. 같은 길이다. 자, 치수를 한번 놓도록 할게요. 이쪽 치수는 칠십 밀리미터고요. 그 다음에 이쪽 길이는 팔십입니다. 도면에서 팔십으로 되어 있고요. 높이는 오 밀리미터가 되어 있죠. 여기가 오 밀리미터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조건에서 어떤 게 있냐면요. 이 선하고 그 다음에 요 가운데 선, 요, 요 여기 보면 축이 하나 있을 거예요. 요 스케치 datum의 Y축하고요. 동일선상에 있죠. 이렇게 이렇게 동일선상에 있고요. 자, 높이도 주어져 있어요. 높이가 얼마로 주어져 있냐면요. 여기서부터 요 밑에까지 높이가 어, 도면에서 이십오 밀리미터가 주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호가 그려져 있죠. 네, 호, 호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도면을 나중에 보시다시피 이렇게 탄젠트 되면 안 돼요. 탄젠트 안 되게 해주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탄젠트가 되면 나중에 문제가 됩니다. 하기 때문에 이렇게 좀 벗나가게 제가 그리도록 할게요. 탄젠트가 안 되게 하기 위해서. 자, 다음과 같이 이렇게 되면 탄젠트가 안 됐죠. 네, 여기다 치수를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 R 값은 얼마냐면요. R이 어, 팔십으로 되어 있습니다. 팔십.
마찬가지 얘도 R이 팔십으로 되어 있고요. 자, 팔십. 자, 요런 R이 주어져 있거든요. 만약 접선으로 되면 이게 충돌이 날 겁니다. 요 정도로 그려주신 다음에 스케치 종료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얘가 튀어나오는 양이 있기 때문에요. 돌출해서요, 좌우로 튀어나오도록 하겠습니다. 대칭값이겠죠. 이 대칭값은 반값을 누셔야 돼요. 지금 백십이기 때문에 백십 나누기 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갭 차이는 없겠죠? 네, 이렇게 하고 요 선을 잡아주시고요. 여기서 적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바닥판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밑에니까 방향은 반대고요. 높이가 십이겠죠? 십이고 이쪽에 대한 것은 결합이겠죠? 네, 그래서 body 선택됐고요. 확인했습니다. 자, 요렇게까지 그려져 있어요. 지금 여기까지. 자, 그러면 얘가 이제 기운 거보다는 먼저 요 가운데를 파내야 되기 때문에 우리 스케치를 한번 더 하도록 할게요. 어디요? 이면에다 스케치 하겠습니다. 스케치를 여러 번 나눠서 그릴 수도 있지만 어, 저는 이번에 한번 여기다 다 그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원이 하나 있는데요. 이 원의 지름이 얼마냐면 어, 십팔이니까요. 십팔 곱하기 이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하나의 R은 오십이라는 R이 있으니까 R이 백입니다. 백인데 거의 어느 쪽하고 일치하고 있냐면 이 선상에 일치하고 있어요. 이렇게. 자, 그러면 어떤 구속 조건이 먼저 주어져야 되냐면요. 이 중심하고 이 축선. 자, 여기 보면 축이 있겠죠? 축. 스케치 축하고는 어떻게 돼요? 같은 동일선상에 있고요. 얘도 마찬가지겠죠? 얘하고 이 축하고. 자, 들이댄 다음에 여기 보면 축이 있죠? 축하고도 일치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어떤 조건이 주어졌냐면요. 얘하고 얘는 탄젠트예요. 접선을 이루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한 어, 얘 높이가 주어져 있으니까 치수를 한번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센터에서부터 여기 밑에 면까지 거리는 어, 도면에서 이십오라고 주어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어져 있죠. 자, 그러면 얘를 따내기 위해선 여기 선이 하나 필요해요. 선이. 그래서 제가 선을 하나 그리도록 할게요. 어디? 요 선에서부터 여기까지 선이 하나 필요한데요. 자, 이 선은 어디에 일치하고 있어야 되냐면요. 이 중심선에 일치해야 되니까 먼저 얘를 트림으로 잘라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선하고, 자, 이 선, 이 선 이렇게 모양을 일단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이 선은 이 중심선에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같이 일치하고 있죠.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 완전 구속이 됐죠. 자, 치수가 이렇게 커졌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걸 지우시고요. 다시 누셔도 됩니다. 치수기. 뭐로 이제 R로 누시면 되겠죠. R. 이거 R은 몇이에요? 어, R로 안 나왔네요. 치수기. 중심 나와야지 R 나오죠. 자, R. 여기 R이 몇이죠? 십팔이고요. 여기에 R은 얼마로 나와 있을까요? 여기는 오십. 이렇게 되어 있는 하나의 객체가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얘를 빼낼 거고요. 또 하나 그린다 그랬으니까 또 이번에도 원을 하나 그립니다. 원. 이번에 원은 얼마로 파여 있냐면요. 이십일이니까 이십일 곱하기 이에서 하나 파고요. 그 다음에 작은 원이 알 오로 되어 있으니까요. 십으로 해서 하나 또 파도록 할게요. 십, 아, 십, 엔터 치고요. 이 선상에 있겠죠. 자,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요 십이 있고요. 요거 사십이가 있는데요. 나중에 잘라버리면 된다 그랬습니다. 자, 그럼 치수에서 지금 보면 여기 요 센터에서부터 요 바닥까지 높이는요, 얼마로 주어져 있냐면 구 밀리미터로 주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이 바닥에서부터 요 센터까지 거리도 주어져 있어요. 얼마로 주어져 있냐면 이십으로 주어져 있습니다. 이십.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조건이 주어졌냐면요. 이십, 이십 맞죠? 이십 주어졌고요. 그 다음에 사십이고요. 그 다음에 이 중심거리도 주어져 있어요. 오십이라고. 자, 치수에서 어디서부터 요 선부터 요 센터까지, 여기 중심까지 오십 밀리미터 주어져 있고요. 마찬가지로 얘도 주어져 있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도 오십이라고 주어져 있습니다. 자, 오십. 자, 이렇게 생겼네요. 자, 그러면 이 선들은 나중에 빼버릴 거니까요. 어, 이렇게 파이로 놔두셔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요 십 파이고요. 여기가 뭐 모델링이 끝났으니까 스케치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이 잘 안 보이니까요. 뭐 이렇게 외형도 보시고요. 자, 이걸로 잘 안 보이시면 여러분들이 뭐예요? 정적 wireframe 보시면 더 잘 보이실 거예요. 자, 돌출할 건데요. 먼저 요 부분, 요 선에 대한 거, 요거를 어떻게 해요? 대칭값으로 해서요. 결합이 아니고 빼기죠. 어떻게 돼요? 이렇게 대칭으로 하니까 이렇게 바짝 많이 빼야지 빠지겠죠. 쉐딩 한번 걸어볼까요? 다음같이 이렇게 해서 적용해서 하나 뺐습니다. 자, 두 번째 빼야 될 건 얘죠. 예. 얘도 좌우 대칭값으로 빼야겠죠. 폭이 얼마로 되어 있냐면 삼십이니까요. 반값에서 십오 누시면 될 것 같고요. 네, body에서 뺄 거고요. 십오 엔터 쳐보면 여기죠. 여기서 body 빼기 해서 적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요, 요거 보이네요. 요거, 요거. 자, 이것도 좌우값 대칭으로 해주시고요. 근데 전체 사십으로 되어 있지만 R값 오 포함해서 오십이라고 치고 이십오 밀리미터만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얘도 만약에 당연히 빼기죠. 빼기 body 선택 적용하면 다음과 같이 이렇게 될 겁니다. 자, 그럼 요렇게 되어 있으니까요. 여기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가 알 오니까 오 주시고 여기에 엣지 주시면 되겠죠. 오 밀리미터 이쪽도 돌려서 여기도 오 밀리미터.
알오 적용하면 여기가 끝났습니다. 이 부분이 끝났죠. 자, 그럼 이 부분에 이제 또 아까 한다고 했기 때문에, 자, 이 스케치가 이 스케치예요. 이 스케치 보고 있으면 답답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여기 숨기시면 안 보여요, 이 스케치가. 마찬가지로 이 스케치도 우리 요 두 번째 스케치도 어떻게 돼요? 이렇게 숨기시면 어떻게 돼요? 안 보이겠죠? 음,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아까 했던 스케치가 이거예요. 이거. 이거죠? 네, 여기서 이제 마, 마무리하면 될 것 같은데, 하기 전에 먼저 기운각이 있기 때문에 기운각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기운각. 자, 벡터 지정인데 고정할 면 어느 면 이면이고요. 어, 구배할 면 이면이죠. 이쪽으로 십 도 기울었습니다. 십 도. 마찬가지 이쪽도 이쪽이 고정할 면이고요. 아, 참, 자, 잘못했습니다. 자, 드라프트 해가지고요. 고정할 면 이면이고요. 구배할 면 이면입니다. 십 도 기울은 거 확인해 주시고요. 자, 위에서 보면 다음같이 기울어진 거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기울어졌다라는 거 보이시고요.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해서 스케치, 이 부분이죠. 이 스케치를 좀 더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박스를 그리셔서요. 이 선상에서 하나 그릴게요. 아, 이걸로 그려지니까 이번에 얘를 그려야겠네요. 이 선상에서 가운데 얘를 충분히 통과될 수 있는 크기가 그려져야겠죠. 이거 정도. 자, 치수를 놓도록 할게요. 이 선에서부터 이 선까지 거리는 지금 도면에서 어, 사십팔이니까요. 사십팔 나누기 이 해주시면 되고요. 전체 거리는 이 거리가 몇이냐면 사십팔이죠. 자, 여기 바깥으로 빠, 빼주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사십팔입니다. 사십칠이 아니고 사십팔이고요. 자, 그 다음에 폭은, 요 폭은 의미가 없어요. 그래도 한번 여러분 주고 싶다면 한 육십 정도 주면 충분히 빠지겠네요. 그죠? 닫기 해주시고요. 자, 그러면 D 한번 쳐서 보시면 완전 구속이 됐고요. 조그만 박스 또 하나 그리도록 할게요. 박스 두 개 정도 그리셔야 돼요. 자, 요 중심선이 되면 안 되고요. 여기다 박스 하나 그리시고요. 자, 얘는 길이가 나와 있어요. 이 바닥에서부터 여기까지 높이가 십팔 밀리미터라고 나와 있죠. 십팔 밀리미터 나와 있고요. 그다음에 폭은 얼마로 되어 있냐면 삼십으로 되어 있으니까 십오 정도 되겠네요. 자, 이쪽, 이쪽 폭이 몇이요? 어, 삼십이니까 십오, 그 다음에 이쪽은 삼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삼십. 자, 이거 완전 구속됐죠? 네, 됐습니다. 자, 한번 스케치 종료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홈키 누르면 얘가 돌아 누울 거고요. 자, 이렇게 돌려보면 여기가 보일 거예요. 자, 그럼 먼저 큰 거부터 한번 빼내도록 할게요. 어느 거냐면 얘죠. 연결된 곡선을 선택하시면 한 번에 잡힐 거고요. 시작 높이가 오 밀리미터로 되어 있으니까요. 여기서부터 십오 밀리미터부터 바깥으로 빼겠다는 거죠. 얘는 충분히 빼야지 당연히 빠지겠죠. 빼기는 맞고요. 근데 구배가 들어가 있어요. 시작 한계로부터 얼마 정도 되어 있냐면 어, 양쪽으로 이십 도니까 십 도겠네요. 적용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박스, 조그만 박스가 보이네요. 요 박스는 높이가 칠 밀리미터부터 시작하고요. 그 다음에 바깥으로 빼는 거니까 충분히 빼주시면 될 것 같고, body 선택해 주시고 구배도 얘도 시작 한계로부터 십 도 정도 기울어져 있습니다. 확인해 주시면 여기도 끝났습니다. 이렇게 끝났죠? 네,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스케치가 전체적으로 필요 없으니까 컨트롤 더블유 해주시고요. 여기서 숨기기 해주시고 solid body만 나오면 될 것 같습니다. 홈키 눌러서 자, 저기 보시고요. 구가 하나 있죠? 구. 자, 구는 결합이고요. 그 다음에 점 지정을 해야 되는데 점에 보니까 X가요, 중심에서 마이너스 삼십가 있어요. Y는 제로고요. Z값으로는 얼마 정도 높이로 되어 있냐면요, 십이 밀리미터 높이에 있습니다. 확인해 주시고요. 파이는 얼마짜리냐면 R이 에스알 십일이니까 구의 반지름이 십일이니까 파이로는 이십이겠네요. 그래서 확인해 주시면 다음과 같이 나오겠죠. 자, 그러면 이제 마무리 작업이 해야 되는데요. 뭐부터 해야 되냐면 필렛이 이라는 필렛이 보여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한 번에 돌릴 수 있게 하기 위해서는요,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한 번에 돌려면 어느 어디에 R이 있어야 될까요? 여기 R, 여기 R, 아, 지금 오로 들어가 있네요. 자, 제가 이로 바꾸도록 하고요. 이 엔터 치고요. 여기 R, 요쪽에 R, 그 다음에 이쪽, 이쪽, 어, 제가 하나 잘못한 게 하나 있네요. 육이네요, 육. 네, 도면 잘못 봤습니다. 육 해서 이쪽에 육이 하나 들어가 있고요. 이쪽하고 이쪽에 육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R이 이가 들어가기 위해서, 자, 얘가 돌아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돌아야 돼요. 이렇게 돌려면 어디에 어디에 R이 있어야 쉽게 돌까요? 이쪽에 R이 있으면 좋겠죠? 마찬가지로 이쪽 R이 있고, 그러면 얘가 이제 한 번에 이렇게 돌 수 있겠죠. 자, 그럼 얘도 한 번에 돌리고 싶어요. 그러면 어디 어디 R이 있어야 돼요? 여기 R이 있어야 되고, 여기 R이 있어야 되고, 이쪽 R, 그 다음에 이쪽에 R이 있으면 이제 얘 잡으면 얘 한 번에 돌겠죠. 자, 이런 것들을 생각해 주시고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얘도 이렇게 돌고 싶어요. 그러면 어디 R이 필요해요? 여기 R, 이쪽에 R이 있으면 얘가 이렇게 한 번에 돌겠죠. 자, 밑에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얘도 한 번에 질라면, 이 선이 한 번에 질라면 여기 R, 여기 R, 그 다음에 R들을 좀 구분해서 주시면요, 한 번에 돌릴 때 편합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도 R이 들어가 있죠. 요 옆에도 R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적용했습니다. 자, 그럼 저희가 한 번에 돌릴 수 있나 한번 볼게요. 자, 이 선을 하나 잡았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한 번에 돌죠. 자, 이런 것들을 보시고 한번 요령껏 해주시면, 어, 쉽게 여기도 R 한 번에 돌죠. 그 다음에 여기도 R 돌리고요. 그 다음에 이쪽도 한 번에 돌 거예요. 이렇게 돌았죠. 이쪽도 돌고 이쪽도 돌고.
자, 그러면 어, 여기서 R을 빠뜨린 데가 있나 한번 돌려보시고요. 없다 그러면 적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바닥은 일로 돼 있죠? 일. 그럼 얘도 한 번에 돌겠죠. 이 아래도 한 번에 돌겠죠. 자, 이렇게 해서 모델링 홈키 눌러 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어, 추가 혹시 누락된 게 있나요? 어, 각도 다 쉬었고요. 각도가 됐나 안 됐나 보시려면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셔야 돼요. 아, 이 각도가 진짜 십 도씩 들어갔나도 보셔야 되고요. 다음에 R도 제대로 됐나 이렇게 확인하신 다음에 도면을 마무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것으로써 과제 오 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